근데 이제 물건을, 물을 쓸 때는 지금 많이 쓰는 거예요. 방금 저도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상한 건 이거는 바닥에서 목욕을 생활 이게 바닥에서 그냥 샤워를 하거나 할 때는 이렇게 안 새요.
음. 음.
근데 직접 그 하수관 통을 열고 육가통을 열고 거기다가 물을 바가지 큰 바켓 통으로 계속 붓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줄이 물이 줄줄줄 흘러요.
어.
그리고 저기서 저기 우리 집은 이쪽으로 창문이 없어요. 저거 삼 층 창문이거든요.
예. 예.
요게 이 층 창문이고요.
예.
저기 저가 사는 사 층은 베란다가 밖에 없어요.
예.
근데 물줄기가 베란다 바닥에서 나오죠.
예.
저기가 사 층이에요. 베란다 창. 거기서 저 까만 줄하고 뭐 연결된대요. 거기가 사 층인데 거기서 물이 흘러서 삼 층?
잠깐만 이쪽으로 가보세요. 잠깐만 나와보세요. 이쪽으로.
이건 역시
여기 제가 보고 있을게요.
저 엄청 많이 내려야 돼요. 그럼 네.
엄청 많이 내려야 된다고? 일단 내려봐 주세요. 보고 있을게요.
그래?
아치.
가만 있어봐. 여기서도 나오는데? 여기서도? 여기서도 나오잖아. 이건 뭐야? 이 물은 뭐냐고. 거기서 본 사람 아니야?
여기서 누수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호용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이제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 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